예, 이제 드디어 본문이 시작됐네요. 그 제목인 이제 5과의 첫 번째 본문을 시작했는데 이 제목은 What matters most입니다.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냐? 이거를 찾는 한 왕의 이야기를 우화 형식으로 냈다는 거죠. 그러면서 교훈을 주려고 하는 건데 그 중에서 가장 핵심 소제목인 Three Questions, 이것을 통해서 알아보는 내용입니다. 자, 본문으로 이제 들어가면서 얘기 나누시죠. There was once a king. 그러니까 한때 부사죠. 이거는 부사니까 일단은 종류선냥 빼놓고 유도부사입니다. 해석 안 하셔도 돼요. 유도부사니까 동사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당연히 주어가 들어가 있죠. 그러면 왕이 한때 있었는데 어떤 왕이냐? 주격 관계대명사죠. 그 왕은 세 가지 것들을 알기를 원하는 한때 왕이 있었는데 그 세 가지의 것들이 바로 아래에 바로 지칭되죠. 첫 번째, 적절한 시간이죠. 어떤 것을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형용사구로 꾸며주는 겁니다. 형용사구죠. 형용사구로 꾸며주는 선행사가 되겠죠. 두 번째, 가장 필요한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죠. 어떤 사람들이요? 여기 pay attention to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뭐뭇에 주의를 기울이다. 라고 하는 숙어이고 당연히 형용사로 꾸며주고 있는 내용이죠. 이때 중요한 거는 요 내용들이 숙어인데 요게 전치사라는 거죠. 그래서 전치사가 있어서 앞에 있는 게 원래 뒤에 전명구로 쓰여야 되는데 이렇게 남아야 되고 숙어로 돼야 될 때는 요게 전치사에서 부사로 이런 것들을 전용한다고 했죠. 예, 그래서 요거 자체는 이제 부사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되겠죠. 가장 중요한 것이죠. 사물일 수도 있죠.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 우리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것. 이 세 가지가 알기를 원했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는 이제 왕을 얘기하는 거죠. 그 왕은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요게 타동사이기 때문에 목적어가 되면 명사절이겠죠. 그러면 명사절이면 당연히 뒤에 문장이 완전한 문장이 나오겠죠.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여기 요걸로 칠까요? 아, 다른 색깔로 볼까요? 여기를 표시를 해야겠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주어인데 동명사 주어죠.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아는 것이 뭐냐면 그의 성공을 보증한다고 하는 거죠. 보장, 보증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는 이제 계속 나오네요. 요 위에도 삼형식이고 여기도 삼형식이네요. 알리다는 건 여기서도 공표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전국에다 그거를 알려주는 그런 내용들인데 어떻게 이제 목적어가 나오죠. 위와 똑같이 그는 보상을 한다는 거죠. 어떤 사람? 어떤 사람에게도 보상을 하겠다는 거죠. 그 어떤 사람은 누구냐? 당연히 주격관계대명사죠. 그에게, 왕에게 이 세 가지 것들을 가르쳐주는 그러한 어떤 사람에게도 보상을 해준다는 겁니다. 이때 중요한 거는 이 teach 자체가 사형식이거든요. 그러면 him이 간접 목적어, 그리고 these things가 직접 목적어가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그에게 이것들을, 이 세 가지죠. 이것들을 가르치다의 의미가 되는 거죠. 요거는 아까 전처럼 얘기했던 사형식인데 이거를 삼형식으로 바꾸게 되면 그 순서가 바뀌게 되는 거죠. Teach these things 그리고 to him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그에게 가르친다가 되는 삼형식이 됩니다. 약간 그러니까 해석상은 똑같지만 약간의 의미차가 있다면 앞에 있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 him이 사형식일 때는 간접 목적어가 좀 더 중요하고요. 삼형식일 때는 이 things, 이러한 것들, 이것이 조금 더 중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큰 차이는 없습니다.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은 어떻게 여행을 했다는 게 몰려들었다는 거죠. 어디로? 궁전, 그의 궁전으로, 왕의 궁전이겠죠. 왕의 궁전으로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다는 거죠. 그러나 그들은 모두 공급했다는 게 알려줬다는 거죠. 뭐는 다른 답을요. 어떻게? 질문에 대해서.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서는 타동사의 목적어가 중요한 겁니다. 자, regarding 이제 여기 보시면 여기 있는 문장과 여기 있는 별표된 문장은 기존에 기출이 많이 되는 중요한 문장이라고 하니까 꼭 마킹하시고 꼭 여기는 이 문장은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Regarding은 기본적으로 분사구문이긴 한데 이게 현대 영어에서는 그냥 전치사처럼 쓰입니다. 어쨌든 컴마 앞에 있기 때문에 부사구가 되고 그냥 전치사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무엇무엇에 관해서, 그러면 첫 번째 질문에 관해서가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 some은 어떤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고 요거 다음 문장과 같이 묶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사람들과 또 다른 사람들 얘기하는 거죠. 요건 이제 간단하게 설명하면 여러 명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있겠죠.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두 명 이상 대충 묶겠습니다. 이 사람은 some이 될 수가 있겠죠. 두 명 이상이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부정대명사이기 때문에 불특정 사람을 나타내기 때문에 정확한 숫자는 알 수 없고 그냥 어떤 사람들이라고 쓰면 됩니다. 그리고 others도 두 명 이상이겠죠. 그러면 좀 더 한 명 더 갈까요? 이 사람들이 others가 되겠죠. 그러니까 전체는 아닙니다. 만약에 some 다음에 세 명 다음에 나머지를 다 묶고 싶다면 앞에 the가 와야겠죠. 하지만 others만 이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과 또 다른 어떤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겠죠. 이렇게 정도 생각하시면은 맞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삼형식이네요. 삼형식 요거 문장에서 많이 나옵니다. 말한다고 있는 거죠. 어떻게? 목적어죠. 명사절로 완벽한 문장이죠. 그 왕은 make 만들어야 되는데 어떤 무슨 상세한 일정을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어떻게? 이거는 목적을 나타내는 부사구입니다. 부사절이겠죠. 그래서 so that이겠죠. 그래서 해석은 무엇 무엇 하기 위하여. 이렇게 해석합니다. 그러면 그는 알기 위하여 무엇을 아는 것인가? Perfect, 완전한 타임이죠. 완벽한 시기, 타임을 알겠는데 뭐야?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이게 형용사구가 되겠죠. 이것도. 그러면 당연히 수식 받는 사람 단어는 명사가 되겠죠. 또 아까 some과 더불어서 또 다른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주장했다는 거죠. 여기서 이게 중요한 단어입니다. 주장하다죠. 주장 나타내는 주장. 그 다음에 suggest, 제안을 나타내죠. 이거 말고는 insist 이렇게 주장하게 되는데 이런 것들은 뒤에 있는 should를 항상 끼고 있는데 많이 생략을 합니다. 문법적으로는 없게 쓰는 게 훨씬 더 맞는데 여기는 썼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이게 나온다면 이게 생략되는데도 맞는지 틀리는지 이거를 물어볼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꼭 알아두세요. 없어도 되고 있어도 됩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들은 주장한다는 거죠. 그 왕이 모든 상황을, 여기서 숙어가 나옵니다. Take into account. 이건 뭐냐면 무엇무엇에 대해 고려하다는 거죠.
그러면 모든 상황을 고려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요게 that 이하의 동사 1이 됩니다. 동사 1이 되고요. 그럼 동사 2가 있겠죠? 요게 동사 2가 되죠. 뭐냐면 정확한 그 순간이 이 자리에 기다려야 되는 거죠. 어떻게 행동할 수 있는 형용사구나 많이 뒤에서 후치 수식하는 게 이렇게 좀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아직도 다른 사람들은 제안한다는 거죠. 그가 현명한 사람과 consult, 상담해야 된다는 거죠. 이럴 때 consult는 주로 무엇으로 쓰이냐? Consult with로 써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현명한 사람과 상담을 하다 이렇게 쓰여도 같은 내용이니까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째 본문은 요 정도 선에서 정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본문 2에서 뵙겠습니다.